안녕하세요. 건강한 목사의 Q&A입니다. 건강한 목사의 Q&A는 영상을 보면서 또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궁금한 부분이나 고민에 대해서 성경적인 원리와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이야기하는 시간입니다. 혹시 궁금한 부분이나 고민이 있으신 분은 제 이메일 또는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얼마 전 어떤 자매분께서 이성관계 문제로 인해 심한 상처를 받았고 이를 어떻게 극복해 나갈지에 대한 고민을 댓글로 달아주셨어요. 이 글을 보면서 이건 비단 이 자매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이 이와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을 거라 봅니다. 그래서 이 자매를 비롯한 많은 청년들이 이런 어려움에서 벗어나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만들게 되었어요. 먼저 이 자매의 사연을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목사님, 제가 너무나도 믿고 저의 모든 걸 줬던 남자친구가 바람을 폈습니다. 저랑 사귄 지 20일도 안 돼서 다른 여자를 사귀었더라고요. 지금 너무 모든 걸 믿고 저의 모든 걸 준 저의 모습이 후회되고 너무 허무합니다. 예전에 사귀었던 남자도 바람을 폈고 이번에도 바람핀 남자를 만났습니다. 다 주님께서 이것 또한 예비하신 건가요? 이것 때문에 매일 눈물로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너무 어린 나이라서 상처를 너무 받, 너무 받았습니다. 제가 어떤 시선으로 봐야 주님께서 예비하신 남자를 볼 수 있을까요? 예, 정리를 하자면 이 자매의 남자친구가 다른 여자를 만났고 그로 인해 마음에 큰 상처를 받으셨는데 이런 경우가 두 번이나 있었네요. 그리고 이런 상황이 과연 하나님의 계획이신지를 물어보셨어요. 그리고 다음에 누군가를 만난다면 주님께서 예비하신 남자를 어떻게 분별할 수 있는지를 궁금해하시는 것 같네요. 나이가 많이 어리다고 하시는데 그럼 대략 10대 후반에서 20대 초반이신 거겠죠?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이 자매가 겪는 일처럼 원치 않는 나쁜 일들이 생깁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상황에 대해 괴로워하면서 대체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를 질문하죠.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이런 상황에 직면하면 우리의 신앙이 심하게 흔들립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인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를 벌하시는 건가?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고통, 슬픔, 환난, 고난을 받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내가 계속 죄를 지은 결과일 수 있고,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악한 환경, 악한 상황 때문일 수 있고, 하나님께서 나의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을 직면하게 하셔서 더 성장하게 하기 위함일 수도 있죠.
우리는 우리가 받는 고난의 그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어요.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섞여 있기 때문에 어느 하나를 주된 이유라고 보기 어려워요. 부모님께서 우리를 훈계하신 이유는 우리가 잘못해서 그러는 것도 있지만 다시는 그러지 않도록 경각심을 일깨워주기 위함도 있으니까요. 중요한 건 나에게 일어난 일이 비록 힘들고 아프고 안 좋은 일처럼 보여도 결과적으로 그게 나에게 유익하다는 겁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사랑으로 훈계하세요. 훈계하실 당시에는 내가 지금 당장 아프니까 인도하심이 보이지 않고 이런 상황을 허용하신 하나님이 너무하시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선하심과 전능하심을 믿고 기다리면 나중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왜 그 일이 나에게 유익하다 했는지를 깨닫게 될 거예요. 하나님은 아무 이유 없이 자식을 징계하지 않아요. 그리고 징계하는 것을 그리 기뻐하지 않습니다. 징계하기 전에 여러 수단을 통해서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그른지를 설명해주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얘기해주고 끈질기게 설득하고 설득하다가 결정적일 때 징계하죠. 하나님은 우리가 슬퍼하고 아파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더 슬퍼하기 전에, 더 아파하기 전에 돌이킬 수 없도록 조치를 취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항상 좋은 쪽으로 인도해 주세요. 우린 그것을 굳게, 굳게 신뢰해야 돼요. 우리의 생각은 너무 짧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짧은 생각으로는 하나님의 큰 뜻을 다 헤아릴 수 없어요. 우리가 보기에 안 좋아 보이는 것도 하나님은 결국 이것을 통해 얼마든지 우리를 성장시키실 수 있는 분이에요. 이걸 믿어야 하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자매가 얼마 동안 연애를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자매가 다시 연애를 시작하기 전에 우선적으로 올바른 성경적인 관계에 대한 원리를 알고 좋은 사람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갖춰야 한다고 생각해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관계에 대한 성경적 원리를 모르고 또 제대로 된 사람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이 없어서 인간관계에 실패하고 상처받습니다. 저는 이런 경우를 너무 많이 봅니다. 저는 자매가 정말 정말 좋은 형제를 만나 튼튼하고 안정적인 관계를 맺다가 결혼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기 위해서 시간을 들여 나를 준비시키는 과정은 필수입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의 가장 취약한 부분이 관계예요. 특히 이성관계. 너무 쉽게 사귀고 너무 쉽게 헤어지잖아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너무 쉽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 깊이가 종이보다 얇고 유리보다 쉽게 깨져요. 성경에서 말하는 관계는 이렇게 얇고 연약한 관계가 아니에요. 어떤 시련, 어떤 고난이 닥쳐와도 절대 부셔지지 않는 강철 같은 관계가 성경이 말하는 관계예요. 우리가 복음을 듣고 복음을 배우고 복음을 믿는 이유는 하나님과 이런 관계를 맺고 사람들과 이런 관계를 맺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이런 탄탄한 관계가 뭔지, 이런 관계가 어떻게 가능한지 아주 구체적이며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어요. 이 비밀을 알면 자매는 더 이상 관계로 인해 상처받지 않고 자매가 원하는 아름다운 관계를 맺을 수 있어요. 이 비밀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복음 안에 있어요. 복음 안에 이런 관계의 원리와 분별력이 들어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 복음 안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지혜가 다 담겨 있어요. 이 지혜를 알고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복음을 배워야 하는 거죠. 제가 자매에게 이런저런 현실적인 구체적인 조언을 하더라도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또 비슷한 일이 발생할 거예요. 문제의 근본, 뿌리부터 제거해야 돼요. 복음이 그 근본, 뿌리를 제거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러면 거기서부터 모든 문제가 하나하나 해결되는 거예요. 복음을 바르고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알고 믿는 것이 자매에게, 아니 관계로 인해 힘들어하는 모든 사람에게 가장 확실하며 가장 효과적인 해결 방법이에요. 복음을 배우면 성경적인 관계에 대한 확고한 틀이 잡히게 될 거예요. 그리고 제대로 된 사람을 분별할 수 있는 날카로운 분별력이 키워질 거예요. 제가 그렇게 관계를 배웠습니다. 복음이 답이에요. 복음 외에 다른 방법은 피상적이고 표면적인 문제밖에 해결할 수 없어요. 아직 어리고 젊으니까 연애는 잠시 미루고 복음을 체계적으로 배우라고 조언해드리고 싶네요. 교회에서 복음을 배울 수 있다면, 말이 좀 이상한데요. 원래 교회는 복음을 가르치는 곳인데 교회에서 복음을 배울 수 있는 상황인지 물어보는 게 참 씁쓸하네요. 아무튼 교회에서 복음을 배울 수 있다면 체계적으로 복음을 배우시길 바래요. 그리고 만약 복음을 체계적으로 배울 수 없는 환경이라면 제게 메일을 보내주세요. 제가 복음을 잘 배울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자매를 포함한 모든 사람이 복음을 통해서 참된 관계를 깨닫고 제대로 된 좋은 인연을 만나 아름다운 관계를 맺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행복의 나라로 갑시다. 다들 행복의 나라로 갑시다. 다들 행복의 나라로.